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자, 평생에 한 번 배워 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내 이름 잘 쓰는 방법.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립니다. 자, 나도 내 이름 잘 쓰는 방법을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참여하시면 되고요. 자, 영상 이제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꼭 해주셔야 돼요. 알림 설정. 네, 그리고 우리 멤버십 가입도 어, 부탁드리면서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분은 글씨를 쓰시는 분 같아요. 호가 있는 거 보니까. 아, 이거 복잡하죠, 그쵸? 예, 소정자 복잡, 복잡, 복잡합니다. 자, 이거 뭐 자형은 뭐 굉장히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물론 이름은 더 탈 수, 탈 수 있지만은 지금은 그냥 얌전하게 쓰는 방법만 우선 소개를 할까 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글씨를 잘 써야 돼요. 특히 이 글씨 서예 하시는 분들. 자, 중심을 이렇게 설정해 놓으세요. 중심 설정 해 놓으시, 중심을 잡아 놓은 다음에 시작하세요. 가운데 눈목 부분을 너무 크게 들어가도 안 되고 너무 작게 들어가도 안 돼요. 공간 안에서 중심에서 반, 위쪽에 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작지 않게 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쓰세요. 그리고 간격도 그리고 잘 맞춰야 됩니다. 양쪽에 이런 공간이 비슷비슷하게 나와야 돼요. 한쪽이 너무 지나치게 넓거나 좁으면은 뭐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은 똑같이는 안 되죠. 근데 편차가 너무 심하면 안 돼요. 이거 완전히 감싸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가로 간격을 준해서 세로 간격도 같이 비슷하게 띄워주시면 되고요. 이걸 좀 길게 그으세요. 이렇게 중심까지만 이렇게 하고, 그러면 위에서 길이가, 길이를 설정할 때 중심에서 위 아래 이렇게 이제 그 길이를 재시면 돼요.
이건 너무 많이 안 나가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받쳐주시고, 여기도 똑같은 간격으로 띄어서 이렇게 시작하세요. 이렇게 가운데 오고, 여기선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죠. 간격, 여기 가로 간격을 보고서 같이 비슷하게 맞추고, 살짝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이게 더 버팅겨도 돼, 일로 더 버팅겨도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비교적 그냥 안정된 형태가 나와요. 자, 근데 이거를 행서로 쓰려고 하니까는 야, 좀 답답하죠. 그래서 거의 초서에 가까운, 행서인데 초서에 가까운 그런 자형이 있어서 제가 하나 골라봤습니다. 어떤 식으로 쓰시냐면 이렇게 해주고서 이렇게 와요. 자, 여기서는 따라오면 점 이렇게 찍는 겁니다. 이렇게 와서 여기서부터 힘줬다 힘 빼고, 이런 자형도 있어요. 이게 정자예요. 물론 일반인들은 이 정자를 보면은 아, 이게 뭐야 그러겠지만은, 특히 글씨 쓰시는 분들은 이 작품이나 이런 걸 하고 나서 자기 낙관을 하잖아요. 예, 그럴 때 이름 쓸 때 좀 간략하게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복잡하게 안 되는 거 가지고 너무 고생하지 마시고요. 이런 자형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갈 자가 어, 바위 암자인데, 아이고 참 복잡하죠. <laughs> 그냥 쳐다만 봐도 그냥 가슴이 턱 막혀. 어, 이 암자는. 예, 이것도 예, 다른 방법에 의해서 좀 간단하게 쓰는 방법을 소개를 해야 되겠죠. 우선 정자로 쓰는 것부터 할게요. 예. 여기서 포인트는 이게 매산자를 넓게 잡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입구가 작게 해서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야만이 한일자가 좀 크게 들어가요. 그리고 이 끝에다 하는 게 아니라 이 안쪽에서 이렇게 시작하세요. 왜 그러냐면 이 안에 들어가는 거를 그 넣기 위해서 이걸 넓게 잡으면은 글씨가 너무 퍼져 보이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 중심이 여기입니다. 간격 잘 보시고 이 안에 공간 크기만큼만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요거는 점을 이렇게 세우세요. 이렇게 세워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삐침이 나오고 파임이 나올 때는 이쪽 기준에 의해서 이게 그 길이와 이 방향이 이 기, 기울기가 설정이 되는 게 좋아요.
음, 암자는 이거 말고 어, 우리가 약자 형식으로 되거나 이런 게 있죠. 그 모양으로 할게요. 너무 복-, 근데 행서는 이걸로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많이 복잡하니까 어떻게 변형해서 쓴다. 매산자를 수직으로 똑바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그 각을 이렇게 줬어요. 기울기를. 여기서 한일자를 너무 지나치게 매산자에 비해서 너무 크게 안 쓰시는 게 좋아요. 돌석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중심을 딱 잡은 상태에서 입구가 가운데 오게끔, 여기서는 입구가 아래 위로 살짝 긴 듯하게 쓰시는 게 좋아요. 이런 것 같은 자니까, 같은 자로 쓰고 있으니까 이걸 쓰면 더 편하겠죠. 네. 행서는 이걸로 한다고 그랬어요. 자, 행서에서는 이제 어떻게 변하냐면, 역시 이거 그 여기서 점, 중심 안 잡았지만은 중심 이렇게 다 설정해 놓고 하세요. 자, 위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세요. 뭐 이렇게 해서 흘린 것도 있는데 그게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일로 오는 거예요. 여기서 살짝 띈 다음에 점 하나 점으로 이렇게 찍어 세 개로 여기까지 끊을게요. 그래서 여기 힘준 상태에서 이렇게 와요. 그리고 여기서 받아오면서 이렇게 옵니다. 여기서 같이 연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선 띄어서 이렇게 하세요. 너무 붙었나? 이렇게 해서, 그리고 요 아랫부분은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연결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내려걷고 이렇게 여기도 한 번에 되죠. 파임하셔도 되고 그냥 점으로 찍으셔도 되고, 이렇게 쓰면 조금 행서로 오면 이 부분이 그 입구를 이렇게 처리를 하니까 쓰기가 좀 좋을 거예요. 아무래도 행서가 멋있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이대로 쓰셔도 돼요. 네. 자, 호가 정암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름은 이제 남씨성을 가졌어요. 자, 활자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저도 이제 글씨를 쓰다 보니까 이렇게 썼을 때 문제점이 뭐냐 하면 이 공간이 너무 많이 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전이나 이런 거 찾아보면은 살짝 다른 형태로 보이죠. 뭐 똑같은데 그 획이 뚫고 올라가고 안 올고 오나 이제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의 차이예요. 자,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습니다. 자, 똑같이 한일자 그죠? 여기서 수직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중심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와요. 이렇게 왼쪽으로. 그러면 이 공간이 벌써 없이 나오는 거랑 좀 달라져요. 그리고 이제 이런 자들 중요한 거는 왼쪽 오른쪽에 각을 같이 맞추셔야 돼요. 자, 여기를 이만큼 기울이잖아요. 그러면은 똑같이 와서 이 각도를 준해서 기울기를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활자에 보면 점을 밑에다 찍었잖아요. 여기서는 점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 이 공간이 확 그 처리가 되면서 좀 엉성한 거를 보완을 해주죠. 나머지 공간이 남으면은 여기에 맞춰서 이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 내려오는 수직선을 너무 길지 않게, 이거보다 많이 안 빠져나가게 쓰시는 게 요령입니다. 이 길어지면은 자형 완전히 망가져요. <coughs> 간격 맞추는 것만 비슷비슷하게 하시면 돼요. 이제 행선은 이걸 기준으로 쓸게요. 이렇게 와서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와도 돼요. 역시 올라가고 이렇게 연결돼서 짧게 딱 끊으세요. 그러니까 자형이 많이 같은데 이거를 리듬을 좀 타니까는 새로 굉장히 다른 느낌이 나죠. 이렇게 해서 이제 글씨를 본인 스스로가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내 스타일로. 그런데 그 기본, 이런 어떠한 기본 틀이 없이 그냥 쓴다고 해서 그게 되는 건 아닌 건 아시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름자는 동자를 쓰세요. 첫자가. 뭐 갈고리 다를게요. 또 교과서에서 보신 분들은 갈고리 없는데요. 분명히, 분명히 얘기해요. 여러 번 댓글 달렸어요.
이제 설명드리는 것도 <laughs> 한계가 있더라고요. 아니, 모르는 걸 어떻게 다 일일이 가르쳐. 예? 알면은 그런 소리 안 하겠죠. 예. 자, 동자는 물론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지만은 이거는 기준이 있어요. 가운데. 이 여기 가운데 중심이 중요해요. 포인트가 몇 개 있으니까 딱 설정해 드리는 대로 쓰시면 돼요. 한일자를 여기선 길지 않게 합니다. 대신에 여기 안에 들어가는 이, 이 부분 있죠. 여기 이게 날이라고 하는데 이게 넓게 들어가, 넓고 크게 들어가요. 넓게 이렇게 들어가요. 네, 되셨죠? 네. 그리고 여기서 중심에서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길이가 어디, 어디까지 오냐면 이 부분 있죠? 여기, 이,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길이와 이 길이가 일 대 일로 맞추시는 게 좋아요. 하다 보면 자꾸 길어져. 그러면 글씨가 아, 왜 이러지? 내 글씨 왜 이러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서 삐침 파임을 지나치게 크지 않게 해서 오밀조밀하게 쓰시는 게 훨씬 더 똘망똘망한 글씨를 만들 수가 있다. 자, 포인트 몇 개 말씀드렸어요. 그대로 지켜 써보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이것도 행서 보겠습니다. 자, 크기는 똑같아요. 예. 이 비율은 똑같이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옵니다. 자, 넓게 잡았죠? 넓게 잡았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일로 올라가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면서 점으로 이렇게 찍으셔도 돼요. 이런 형식도 있어요. 나는 그냥 여기서 삐침 파임 하겠다 그러면 삐침 파임 하시면 돼요. 예, 이거 연결 안 됐다 그래서 안 된 게 아니고 하다 보면 붙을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필순이 바뀐다. 아니, 지금 지면이 많으면은 여러 자 설명드리는데 그냥 대표적으로 하나 뽑았으니까 나중에 필요하시면 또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름자 현자예요. 솥기 현자 많이 쓰죠. 요거는 일 대 일로 잡으시면 되는데 이것도 보세요.
자, 여기 나란히 맞추는 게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현자를 여기 이제 거물 현자를 쓸 때 그냥 일 대일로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위아래를 좀 크게 찍고 가로획 나오잖아요. 그럼 폭은 얼마만큼? 이 세금변의 폭만큼만 쓰시면 돼요. 그랬을 때 편차를 없애서 편차를 없애서 거의 일 대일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중심 맞추고. 그래야지 이걸 그 독립적으로 있을 때 한일자, 이게 현자에 위가 길게 쓰는 형태로 쓰면은 참 글씨 모양 안 나와요. 그 자형의 특징을 이렇게 파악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역시 중심 설정 해 볼게요. 그래야지 왼쪽 오른쪽 되죠. 이 크기만큼 이 크기만 왼쪽 크기만큼 오른쪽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 거는 이 삐침의 각을 눕히느냐 세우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근데 저는 어, 제 경험에 이걸 세우는 게 훨씬 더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 중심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 중심이 여기 이 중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쏙 들어가게 해서 이 세금자 많이 보신 분들 있어요. 앞에 참고하세요. 또 이렇게 하고 정말 이렇게 찍어도 되고 좌우로 호응이 되게 여기서 올라가고 여기서 내려오고 이렇게 찍으셔도 돼요. 그리고 삐쳐도 되고 그냥 거의 수평에 의해서 이렇게 얌전하게 쓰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설정하시는 겁니다. 수평으로. 이 끝이 아니라 여기가 끝이에요. 자, 좀 크게 찍은 거라고 그랬죠. 자, 폭은 이만큼 폭이에요. 이 세금 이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폭만 잡으시면 돼요. 넓은 쪽으로 잡는 거예요. 꽉 채운다는 느낌으로 해서 꽉 채운다는 느낌으로. 꽉 채운다는 느낌으로. 더, 저, 이거보다 더 긴밀하게 해봤어요. 이렇게 꽉 채운다는 느낌으로 쓰면은 어떻게 할까요? 결과가. 아, 답답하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정도로 내가 쓰실 때 이 정도 느낌으로 써야지 이 정도, 이 정도 나올 거예요. 이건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 내가 설정을, 이건 설정을 설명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간격을 바짝 붙여 쓰는 게 훨씬 더 결과물이 이렇게 나온다. 근데 이거 이렇게 쓰면은 이거보다 더 벌어져요. 그 현상이라는 게 있으니까.
다음에 요 기준에 의해서 또 행서 쓰겠습니다. 여기까지는 하고 그냥 여기서만 연결하세요. 이렇게 좀 더, 좀 더 어떻게 되죠? 그냥 좀 그 이거보다 더 느슨해지죠? 행서는, 자, 이제 이게 구별, 이제 글씨 쓰시는 분 같으니까 말씀드릴게요. 해서와 행서의 차이점은 기본 틀은 행서에 맞춰 쓰는데, 아니 해서에 맞춰 쓰는데, 행서는 간격을 해서보다 느긋하게 잡는다가 포인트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 많이 해드렸으니까 그걸 기준으로 해서 많이 쓰면 좋아요. 특히 이 장글씨를 많이 쓸, 써서 세련돼져야지 작품을 하거나 하실 때 백 퍼센트 그게 적용이 됩니다. 본문은 잘 됐는데 낙관에서 망친다. 그러면 그 점수는 본문 점수, 낙관 점수 같이 보잖아요. 그러면 낙관에서 본문이 어, 훌륭하게 나왔어. 근데 장글씨 연습을 안 해서 낙관이 망쳤다. 그러면은 여기 구십 점 이상 되던 게 반으로 깎여서 전체적으로는 점수는 과락이 될 수도 있다. 아, 심사 기준이 그래요. 어디 가서 그 심사할 때 보면은. 예, 저도 다니면은 그렇게 봐요. 심사하면서 전체적인 거 보지만은 본문하고 낙관이 이제 그, 그분의 필력을 가늠할 수 있는 잣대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뭐 더 이상 뭐 얘기하면 또 일반인들은 보면은 이것도 무슨 소리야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예, 일단은 예, 남 선생님한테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면서 꼭 백 번 써보세요. 아니, 백 번 아니라 될 때까지 쓰는 거예요. 원래 글씨 쓰는 사람들은. 예. 그래서 그 꼭 알람 설정 꼭 하세, 하세요. 그래야지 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예, 이거 안 하시면은 안 올렸어요 또 이러고 댓글 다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제가 이 댓글에다 일일이 다 올렸습니다라고 찾아서 또 하기가 너무 번거로워요. 예, 이게 막 지나간 거 찾기가. 그러니까 알림 설정 꼭 해 놓으시고요. 자, 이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쨌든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다음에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